자, 이렇게 원이 있고 직선이 있을 때 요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에 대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거든. 요 원의 방정식을 알제곱 이라고 두시고 여기는 요 직선을 갖다가 내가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 이렇게 더 볼 거야. 그럼 분명히 우리가 여기는 요 원의 중심과 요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직선의 방정식 단원에서 했었거든요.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에 대한 공식이야. 외워두셔야 되고, 자, 원과 직선이 요러하다면 요러하다면 요 원의 중심이 영, 영일 것이니까 우리가 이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를 따질 때 반지름의 길이랑 요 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따져보면 되는 거다. 요 원의 중심과 요 직선 사이의 거리를 d라고 했다면 당연히 반지름이 더 크다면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가 되겠지. 반지름이 여기부터 여기까지일 거고 여기부터 여기까지일 거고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여기부터 여기까지일 거잖아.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라면 반지름이 더 크다면 두 점에서 만나는 이런 상황이 된다라는 거야. 만약에 반지름이랑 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만약에 같다면, 그렇다면 이때는 접하는 이런 경우가 되겠지. 그리고 반지름보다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더 길다면 이런 경우에는 만나지 않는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. 그렇겠지? 자, 아까 했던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구라는 놈과 y는 x 플러스 k라는 요 원과 직선 사이의 관계를 볼 때 얘를 갖다가 일반적인 형태로 고쳐주면 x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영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이고, 요 원의 중심이 영, 영이니까 원의 중심부터 반지름의 길이가 삼일 것이고, 요 원의 중심과 어, 직선 사이의 거리를 d라고 둔다면 우리는 요 d가 루트 여기서 a가 일이고 b가 마이너스 일이지. 그러니까 일 플러스 일 이렇게 들어가시면 될 거야. 절대값 x, y에다 뭘 집어넣어주면 돼? 요 영, 영이니까 영, 영 집어넣으면 k 이렇게 되겠지. 얘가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라는 거야. 그러니까 얘는 루트 이분의 절대값 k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지. 그러면 두 점에서 만나는 이런 상황이라면 반지름이 더 길어야 되니까 삼이 루트 이분의 절대값 k보다 커야 된다라는 얘기지. 그러면 얘는 삼 루트 이가 절대값 k보다 커야 되는 상황인 거고, 그러면 얘는 음, 절대값 k를 오른쪽에 왼쪽에 써볼게요. 이렇게 되니 얘는 우리가 사이라고 볼 수 있겠지. 사이. 그러니까 k에 대한 범위가 어떻게 되는 거야? k에 대한 범위는 마이너스 삼 루트 이보다는 크고 삼 루트 이보다는 작다 라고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인 거지.
자, 접하는 경우에는 반지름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같다라고 나올 거고, 그러면 절대값 k가 뭐겠어? 삼 루트 이겠지. 그러니까 k는 뭐겠어? 플러스 마이너스 삼 루트 이라고 나오는 거야. 왜 두 개가 나오는지는 방금 전에 설명을 했었고, 만나지 않는 경우도 있대요. 자, 만나지 않는 경우는 반지름과 d의 관계가 d가 더 길면 만나지 않게 되는 거야. 그치? 그러면 삼이 루트 이분의 절대값 k보다 작아야 될 것이니까 절대값 k는 삼 루트 이보다 큰 이런 상황이 되겠지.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가장자리잖아. 가장자리, 가장자리, 가장자리. 그러니까 k는 마이너스 삼 루트 이보다는 작고 또는 k는 삼 루트 이보다는 크게 되는 이런 상황에서 어, 요 원과 직선이 만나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된다라는 거야. 이해되시죠?